안녕하세요. 십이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정부가 이천십팔 년 이후 오 년여 동안 재건축 시장을 옥죄던 안전진단 규제 합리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재건축 안전진단은 사업 초기부터 허들로 작동하던 규제로 분양가상한제, 초과이익환수제와 함께 재건축 삼 대 규제로 불렸습니다. 정부 계획에 따라 이르면 내년 일월부터는 안전진단 통과가 상대적으로 수월해질 전망이어서 그간 안전진단 통과 단계에서 번번이 미끄러졌던 목동, 노원, 강남 일대 재건축 단지들의 사업 추진이 한층 빨라질 전망입니다. 다만 재건축 안전진단 단계는 십 년가량의 시간이 소요되는 정비사업의 초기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높아진 대출금리 여파로 수요자의 매수 심리가 크게 위축돼 있는 상황에서 근본 규제 완화가 노후 단지들의 가격 흐름에 즉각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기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서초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이사, 지난주 대비 영 점 영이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 점 사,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삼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서초구 전체 삼백구십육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이천육백사십육 개로 지난주 대비 열여섯 개 감소하였습니다. 구 개 단지에서 매물 십삼 건이 가격을 올리고 사십육 개 단지에서는 백십팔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백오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내곡동, 서초더샤포레의 백일 동 십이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십구억에서 십육억으로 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반포동, 디에이치 반포라클라스의 백사 동 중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십사억에서 삼십사 점 오억으로 영 점 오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반포동, 래미안 퍼스티지의 백이십오 동 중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십사 점 오억에서 이십삼 점 오억으로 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이천육백사십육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팔백오 개, 삼십 점 사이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천삼십칠 개, 삼십구 점 일구 퍼센트, 동일 매물은 칠십오 개, 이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십이 점 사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삼 개, 삼십칠 점 구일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팔백이십일 개, 삼십일 점 영삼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구십삼 개, 삼 점 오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사 점 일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서울시 서초구 삼백구십육 개 아파트 단지에는 팔백십삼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삼백오십육 개 평형에서 사십삼 점 칠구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십육 점 육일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칠 점 오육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서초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반포동 아크로리버파크 평당가가 일, 이천칠백칠십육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잠원동 아크로리버뷰 신반포 평당가가 일, 천오백오십육만 원으로 이 위, 반포동 래미안 퍼스티지 평당가가 일, 공육칠일만 원으로 삼 위, 잠원동 반포센트럴자이 평당가가 일, 공사구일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잠원동 반포르엘, 반포동 디에이치 반포라클라스, 잠원동 잠원상지리츠빌카일룸, 잠원동 신반포자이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